자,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 오늘 목요일이고요. 오전 아홉 시 구 분입니다. 곱버스. 자, 아, 결국 하단선까지 왔네요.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예, 다음 달에 하단선의 위치는 이천사백오 원 정도 되고요. 목표가는 이천오백사십오 원에서 예, 이천육백사십 원 정도까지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봉은 저가가 깨졌으니까 예, 홀딩 여부만 판단을 하시고요. 일봉은 오늘 매수 가능한 위치는 하단선이 피삼이거든요. 이천사백삼십 원. 그러니까 오늘은 매수한다 그러면 이천사백삼십 원 아래에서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어제 저가만 깨지지 않으면 예, 매수 전략이 유효한 날입니다. 자, 타이거 똑같습니다. 타이거 월봉은 안 좋은 거예요. 이렇게 끝나면 안 좋은 거죠. 예, 다음 달 매수가는 이천오백십 원, 그리고 목표가는 이천육백오십오에서 이천칠백오십오 원 정도로 보입니다. 주봉은 하단선 아래에 있으니까 매수 전략은 가능한데 전봉 저가를 깼어요. 그래서 홀딩 여부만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일봉은 어제 저가만 깨지지 않으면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, 매수가는 피삼 이천오백사십 원 아래, 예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시간까지 개인은 구십삼억 매도, 외국인은 삼억 매수, 기관은 구십이억 매수입니다. 참 현물 거래하는 거 보면 답이 없어요. 자, 외국인은 천이백칠십육억 선물을 매수하고 있습니다. 참 선물도 현물도 방향성이 오늘은 별로 없네요. 자, 하루 잘 보내시고요. 오늘 예, 일봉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